안녕하십니까 형님들, OTTV의 어티입니다. 라스갸라라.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로그로 찾아뵀는데요. 요새 너무 일이 없어요. 그래도 퀵기사는 항상 도로 위를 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님들? <laughs> 지금 시간은 8시 40분이고요. 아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한번 파이팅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오더 잡고 다시 한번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라스갸라. 오늘도 그렇게 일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4년차 프로기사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어떻게 해서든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없어도 잡을 줄 아는 사람이 또 프로 아니겠습니까? 아니야. 뜰 거야. 분명 뜰 거야. 에이. 프로가 되는 길은 멀고도 험하다. 정말 어렵게 첫 오더를 잡았다. 오더님에게 그저 감사할 따름이다.
여보세요?
선생님 퀵입니다.
예.
예, 대한엔지니어링 앞에 와 있습니다. 어떤 거 가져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첫 번째 픽업 완료됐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래도 박스는 작네. <laughs> 퀵서비스 혹시 바로 좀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서류 픽업 됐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퀵서비스 왔는데요. 장어 가게 픽업을 왔다. 난 장어를 엄청나게 좋아한다. 하지만 힘쓸 데가 없어서 지금은 먹을 필요가 없다. 젠장. 우리 고유의 스태미너 음식 장어 아니겠습니까? <laughs> 저도 장어를 참 좋아하는데 근데 돈이 없어서 못 먹는데. 형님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장어를 먹고 열심히 유튜브를 찍을 수 있습니다, 형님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우리 장어님은 안전하게 탑박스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모든 픽업을 완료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가자! 서울로! 나가라! 장어를 먹어봐야 일도 없어서 힘을 쓸 데가 없지만 오늘 날씨만큼은 미세먼지 하나 없는 맑은 날씨이다. 이런 날에는 여친이랑 데이트 닥치고 일이나 해야겠다. 그렇게 오전 마지막 배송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다.
예, 형님들, 이렇게 오전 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15분입니다. 금요일인데 일이 엄청나게 없어요. <laughs> 점심시간 끝나는 1시까지는 그냥 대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핫식스 한 잔 먹고 힘을 좀 내가지고 오후에도 좀 파이팅 있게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는 말이죠, 형님들, 일이 없는 이 와중에도 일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어떻게? 최선을 다해서. <laughs> 그럼 후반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라스 게라라. 이제 대기하는 일은 너무 당연하다. 오후를 더 파이팅 있게 해보도록 다짐해본다.
네, 여보세요.
예, 선생님, 저 퀵입니다.
아, 예, 기사님.
예, 도와드리는 거 때문에 전화드렸는데요.
네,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 일통기사님이 <laughs> 조금 나이가 있으셔가지고.
아, 제가 그럼 지금 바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예, 기사님하고 잘 좀 옮겨주세요.
예, 예.
네.
대기를 하고 있는 도중에 형님들 도와주기 오더가 떴어요. <laughs> 점심시간에 도와주기 오더는 개꿀띠 아니겠습니까? 개꿀띠? 왠지 느낌인데 제 느낌적인 느낌이거든요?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습니다. 점심시간에 딱 도와주기 오더가 나왔다. 지금까지 도와주기 오더는 개꿀띠 오더였는데 이번에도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본다.
예. 잠시만요. 들을게요, 손.
자, 하나, 둘, 셋.
들.
네. 하나, 둘, 셋. 괜찮으세요?
예.
들게요. 하나, 둘, 셋. 돌리시죠, 선생님. 가시죠, 선생님. 자, 하나, 둘, 셋.
또 밀어.
네, 잠시만요. 자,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식물 냉장고를 옮겨주는 오더였는데 다행히 빌라 2층에 올려주는 거였다.
이렇게 들어놓기만 하면 돼요? 들어놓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된다면 도와주기 오더의 갸꿀띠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된다. 역시 도와주기는 못 참지.
닫지 마요?
아, 그래요? 형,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예. 오케이. 나름 개꿀 오더였습니다. 걸린 시간은 한 10분 정도. <laughs> 놀면 뭐합니까, 형님들? 이런 거라도 해야지. 도와주기 오더 한 10분 만에 끝났습니다. <laughs> 프로는 말이죠, 일을 기다리면 안 돼요. 일을 찾아서 만들어서 해야 됩니다. <laughs> 이번 도와주기는 개꿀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오케이, 첫 번째 픽업. 이제 본격적으로 픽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형님들 여기 다들 아시죠? 네, 그곳입니다. <laughs> 인천 송도 가요. 안녕하세요. 송도 가시네. 네. 이거요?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거 픽업했으니 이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금요일이라 그런지 일이 조금 있었던 오후인 것 같다. 열심히 픽업하고 누구보다 빠르게 집 방향으로 발길을 옮긴다. 오영희 팀장님, 감사합니다. 부평 산곡동 도착했습니다, 형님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있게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형님들. 받으시는 분 성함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조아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퀵서비스 왔어요. 수고하세요. 네. 자, 오늘 하루도 끝났습니다, 형님들. 네, 형님들, 오늘은 여기 송도, 인천 송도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4시 20분입니다. 오늘 일이 많지는 않았는데 운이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도와주기 오더도 하고, 그리고 오후에 후반전에 좀 오더가 잘 붙어줘서 오늘은 나름 선방한 것 같습니다. 요즘 일이 많이 없어도요, 이 시기 지나면 곧 좋은 날 올 거라 생각합니다, 형님들. 그때까지 저희 파이팅 하시죠, 형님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형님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